사람은 왜 살아야 하는가? 니체의 철학으로 본 삶의 의미. 사람은 왜 살아야 하는가? 이는 누구나 한 번쯤 스스로에게 던지는 근본적인 질문입니다. 삶이 벅찰 때, 고통이 끝없이 이어질 때 우리는 존재의 이유를 잃고 깊은 흔들림 속에 빠지곤 합니다. 프리드리히 니체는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왜 사는지를 알면 어떤 상황도 견딜 수 있다. 오늘은 이 문장을 통해 삶을 지탱하는 힘이 어디에서 오는지 함께 탐구해 보겠습니다. 니체가 말하는 왜의 의미. 니체에게 왜란 단순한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존재를 지탱하는 근본적 이유이자 삶의 방향, 그리고 우리를 이끄는 내재적 힘을 의미합니다. 고통은 모든 인간에게 피할 수 없는 삶의 조건입니다. 그러나 그 고통을 견디는 힘은 고통 자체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내가 왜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명확한 답을 가질 때 그 이유 자체가 고통을 이겨낼 강력한 에너지로 전환됩니다. 철학에서 현실로. 이 통찰은 수십 년 후 정신과 의사 빅터 프랑클을 통해 생생한 현실로 증명되었습니다. 프랑클은 나치 수용소에서 가족과 자유를 모두 잃었지만 나는 살아서 나가 이 고통을 기록하고 사람들에게 전하겠다는 분명한 삶의 이유를 붙잡았습니다. 그 하나의 믿음이 그를 극한의 상황에서도 버티게 했습니다. 이후 그는 죽음의 수용소에서라는 책을 통해 니체의 말을 다시 세상에 울려 퍼지게 했습니다. 일상의 고통과 왜, 육체적 고통, 경제적 어려움, 관계의 상처 등 우리가 겪는 모든 고통은 내가 왜 살아야 하는가라는 질문 앞에서 상대적으로 작아집니다. 가족을 지키기 위해, 꿈을 이루기 위해, 혹은 단순히 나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든 이 왜가 분명하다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는 훨씬 견딜 만한 과제가 됩니다. 현대사회에서 많은 이들이 불안을 호소합니다. 성공에 대한 압박, 실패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관계에서 오는 깊은 외로움까지. 이럴 때 니체의 말은 단순한 철학적 명제가 아니라 실질적인 삶의 지침서가 됩니다. 내가 왜 이 길을 걷는지 매일 되새긴다면 길이 아무리 멀고 힘들어도 끝까지 버틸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나만의 왜를 찾는 방법. 그렇다면 자신만의 왜를 찾는 구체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다음과 같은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끝까지 붙잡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 사라지면 가장 두려운 것은 무엇인가? 내가 살아서 이루고 싶은 단 한 가지는 무엇인가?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이 곧 당신의 왜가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 답이 남이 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스스로 찾아내야만 한다는 점입니다. 고통을 긍정하는 힘. 니체는 냉혹한 염세주의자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는 고통이 인생에서 불가피한 요소라는 사실을 누구보다 깊이 이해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통을 뚫고 나아가 삶을 온전히 긍정하는 길을 제시한 철학자였습니다. 사람은 왜 사는지를 알면 어떤 상황도 견딜 수 있다. 이 말은 단순한 위로의 메시지가 아닙니다. 삶의 무거운 짐을 견디게 하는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힘의 원천입니다. 오늘 당신은 왜 살고 있습니까? 그 이유를 분명히 붙잡을 때 어떤 고통도 더 이상 절망의 늪이 아니라 삶을 더욱 단단하게 지탱하는 에너지로 변화할 것입니다. 니체의 말처럼 우리 각자의 왜를 발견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에서 살아있음을 느끼는 첫걸음일지도 모릅니다.